오늘은 로마서 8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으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으로 사십니까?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실 때 인간을 생각할 수 있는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스스로 생각하시는 대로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듯이 우리 인간도 자신의 자유의지대로 생각하고 행동하며 살도록 그렇게 창조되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생각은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가장 독립된 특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생각의 길을 잘 놓아야 합니다. 복받을 생각을 가지면 복을 받는 사람이 되고, 저주받은 생각을 가지면 저주받는 사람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구약 성경에 아담의 아들 이 가인은 잘못된 생각 때문에 저주를 받은 자입니다. 그는 악한 자에 속하여 시기하고 질투하며 아우를 돌로 쳐 죽인 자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그에게 네 아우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으실 때 그는 말하기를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라고 하면서 감히 하나님께 거짓말을 서슴없이 했습니다. 무소부재하시고 전지전능하셔서 불꽃 같은 눈으로 보고 계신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감추고 자기를 숨기려는 그런 생각이 얼마나 어리석으며 저주받을 생각입니까? 그래서 요한 사도는 말하기를 가인같이 하지 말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유다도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이 유다라는 사람, 이 사람도 생각이 저주를 받아서 예수님을 팔아버렸습니다. 요한복음 6장 70절 이하에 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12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유다를 가리켜서 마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마귀가 유다의 생각에 예수님을 팔 생각을 넣으니까 유다에게서 예수님을 팔 저주받은 생각이 표출될 것을 아시고 하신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인 것입니다. 결국 유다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자마자 양심이 끄리켜 견딜 수가 없어 나무에 목을 매었고 떨어져서 창자가 터져서 죽는 그런 저주를 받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저주받을 생각에서 나온 저주받은 결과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인간의 생각은 자유지만 그 생각의 결과는 자신이 책임을 져야 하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생각의 결과로 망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아간이라는 사람은 탐욕의 생각으로 망했고, 아나니아 삽비라는 성령을 속이는 생각으로 망했고, 그리고 고라와 그 일당들은 교만의 생각으로, 사울 왕은 불순종의 생각으로, 이들 모두 생각을 잘못해서 저주받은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자기 백성이 재앙을 받는 것은 생각의 결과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레미야 6장 19절에 보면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율법을 거절하였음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생각의 결과로 오는 복, 생각의 결과로 오는 저주, 이 얼마나 극과 극의 행복이요 불행입니까? 주님은 말씀을 듣고자 모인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주님의 생각에서 나온 주님의 말씀에 동의한 사람들은 주님을 따랐고, 주님의 말씀에 동의하지 않는 유대인들은 자기들의 의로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기까지 하는 무서운 결과를 가져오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다 생각의 결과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어리석은 인간은 자신의 생각이 과연 저주로 가는 것인지 복으로 가는 것인지, 최후의 생명을 가져오는 것인지 사망을 가져오는 것인지 도무지 분별하지를 못합니다. 육신의 생각으로는 가장 올바르게 살아온 것 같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 만약 내 생각의 결과가 하나님의 생각에 반대되는 것이라고 한다면 이보다 불행한 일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때문에 우리가 죽어 우리 영혼이 지옥에 가도 하나님을 원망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각을 주셨고 우리는 그 생각을 가지고 우리의 생각대로 자유하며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든지 믿지 않든지 그것은 자신의 생각에 달려있고 그 생각은 자유입니다. 그러나 생각의 결과는 스스로 책임을 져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복받을 생각을 가진 자는 복을 받고 저주받을 생각을 가진 자는 저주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모든 말씀은 복받기를 바라시는 것이고, 풍성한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간절한 소망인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생각에 동의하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의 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